말이 안 나와요. 내가 느낄 수 없는 쾌락과.
저는 마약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어머니보다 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27살이고요. 21살 때 마약을 처음 접하게 됐는데, 마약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말씀드리면 클럽이에요, 클럽. 어떤 형이 이제 알약을 하나 이제 자주 먹는 형이에요. 근데 이제 매번 권했어요. 왜냐면 마약을 하는 사람은 이 마약을 권할 때 뭐 소주 먹을 때 같이 한 잔 안 해주면은 좀 이제 서운하고 좀 같이 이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저는 그 당시까지만 해도 마약이라고 하면 왜 나한테 이런 말 해? 마약 절대 나는 그런 거 겸상 안 해. 쳐다도 안 봐. 나한테 이런 말 하지 마. 이러고 세상 사람이 아닌 것처럼 취급을 했어요. 마약을 해도 멀쩡한 거야. 마약을 해도 멀쩡하다는 게 이게 보여져서, 아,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위험한 게 아닌가? 이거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러면은 캡슐에 한 반만 담아서 먹어볼까? 근데 멀쩡했잖아. 멀쩡했으니까 나도 한번 호기심에 뭐 느껴볼 수도 있는 거지. 하고서 마약을 처음 먹었는데 한 30분까지 아무렇지 않은 거예요. 뭐야, 별거 없네. 왜 마약이 뭐 이렇게 호들갑 들이지? 라고 하는데 30분이 지나면서 말이 안 나와요. <laughs> 말이 안 나요. 어떤 내가 느낄 수 없는 쾌락과 기분이 좋음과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그러니까 저는 맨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헐적으로 했거든요. 몇 달에 한 번, 몇 달에 한 번 이렇게. 그래서 저는 그게 조절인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약이랑 같이 삶을 살 수 있겠구나라는 막연한 허영심? 근데 그 순간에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합리화인 거죠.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중독의 그런 주는 이미지는 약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을 뜻하잖아요. 매일같이 하는 사람들. 막 약 없으면 막 이불 써가지고 덜덜 떨고 그런 정도의 수준이 저는 중독인 줄 알았는데, 근데 점차 삶이 망가지는 게 서서히 보여요. 이게 직접적으로 망했다 이게 아니라 막 이제 학사 경고라든지 아니면 어머니가 이제 알게 된다든지 아니면 해외에 가가지고 밀수를 하고 있다던가 이렇게 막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가더라고요.
다 장사해봤어요. 다 장사해봤는데 재벌 2세도 있고 실제로 유흥업소 종사자들은 95% 한다고 보면 되고, 클럽이나 라운지 같은 이제 테이블을 잡는 손님들은 대부분 한다고 보면 되고, 기자도 있고 회사원도 있고 학생도 있고 이제 화류계에서 일하는 유흥업소 여성 종업원도 있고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계층이라고 마약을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이 활성화되면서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너무 접근성이 쉽다는 거죠. 왜냐면 초등학생도 컴퓨터를 할 줄 아는데 딜러들이 다 알려줘요. 처음이신가요? 네. 그러면 아이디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여기로 돈 얼마 보낸다고 하면은 설명해 줄 거예요 라고 하면은 너무 쉬운 거예요. 또 버닝썬 사건이 터지면서 이슈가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따가운 시선을 발했지만 대중들에겐 10대 20대들에겐 호기심으로 다가오고 검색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러다 보니 한 번씩 하게 되니까 해보니까 별거 없거든. 진짜 무서운지 모르고.
근데 너무 비싸니까 아 이거 그냥 내가 재배를 하자, 온라인에서 팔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오피스텔 방 하나를 구해서 암막 텐트를 치고 위에 LED 라이트 달고 이제 씨앗 심고, 예, 판매하기가 너무 쉬운 게 해외에 있다가 오게 되면은 해외 친구들이랑 같이 조인이 돼서 나 한국 가서 이렇게 판매상 열 건데 판매하고 수익금은 너한테 30% 떼줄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밀수하고 나서는 뭐 소분하고 던지기 작업 바로 보내고 쉽죠. 개설하는 거 엄청 쉽죠. 손님 유입도 엄청 쉽고 돈벌이가 되죠. 아 이렇게 하면은 안 걸리겠지, 이렇게 하면 안 걸리겠지. 근데 결국엔 다 걸려서 마지막 목적지는 다 교도소로 가더라고요.
대만 딜러가 저를 내려놨어요. 대만 딜러가 갑자기 전화로 뭐 할 말이 있다 이러면서 어디로 기다려라 했는데, 저는 그때 마약을 소지한 상태였고 그때 잡혔죠. 더 중독자들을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끝도 없는 거예요. 더 마약에 대한 막 다 자랑을 해요. 가면 나 이거 마약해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해가지고 막 거기에 대한 환상도 가지고 처벌이 두렵긴 한데요. 이게 마약이라는 게 그걸 압도해요. 뇌가 망가져가지고 그런 판단력이 안 돼요. 저는 마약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어머니보다 더 좋아요. 가족이랑 마약을 팔 수 있어요.
부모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왔는데 5명 남자가 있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밧줄에 끌려서 묶여서 정신병원에 끌려갔고, 난동을 피니까 일명 코끼리 주사라고 코끼리를 재우는 주사를 강제로 투입을 해요. 그게 근육을 다 잠재우는 건데 코끼리 DNA가 몇 개인데 사람한테 넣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주사를. 그러면 몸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고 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엄마랑 얘기하면서 눈물이 났어요. 원망을 때로 하기도 했지만 내가 엄마랑 아빠를 아는데 나를 여기에 넣었을 때 심정을 생각해보면.
2차 범죄로 일단 이어질 수 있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필로폰이 일단 환각이 있어요. 그냥 옷장에 걸려있는 그냥 모자를 보고도 사람 같고 뭐 아무튼 형상이 딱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계속. 한 번은 또 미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누가 그러니까 차 타고 운전하고 가고 있었는데 누가 따라오는 것 같고 막 그런 이제 망상이죠, 망상. 뒤에 이제 막 형사차들 있잖아요. 뭐 스타렉스나 이제 카니발이나 이런 거 있으면 좀 아, 쟤네가 나 따라오는 건가? 약간 이렇게 느낄 때도 있었고.
날씨도 더운데 계속 모기가 물고 있어요. 근데 긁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그냥 서서 닿을라 해도 닿을 수 없는 것처럼 그 증상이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금단. 그러면서 살이 빠지게 되고 밥을 먹어도 돌 같고 먹을 수가 없는 상태고. 근데 또 자기 합리화를 해요. 오늘만 해야지. 이거 하면 괜찮아지잖아. 그렇게 서서히 서서히 인생을 무너뜨리고.
마약은 치료가 없어요. 생활 습관이나 가치관의 문제에서 중독이 비롯된 건데 그거는 뭐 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최소한 그 정상적인 가치관을 알려줄 수 있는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시설이 없죠, 한국에는.
부모님이 마약 중독 정신병원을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대기가 6개월, 10개월이에요. 그럼 나라에서 너무 공공기관에서 정해주는 병원이 없다 보니 일반 정신병원을 갈 수밖에 없었고, 거기에 갔더니 나와 같은 동료들이 너무 많았고, 너무 정부에서 알코올 중독자, 도박 중독자, 정신 중독자는 이렇게 재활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부 지원을 해주는데 마약 중독자가 진짜 심각한데 정말 끊기 힘들어요. 담배조차 끊지 못하는데 죽어도 하지 마세요. 진짜 인생 무너지는 길입니다. 진짜 가족도 잃고 대인관계도 잃고 돈도 잃고 감정조차 느끼지 못하니까 진짜 심각한 병이니까.
나는 뭐 성공을 해가지고 기쁜 삶을 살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거나 열심히 일을 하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약이 들어와 버리면 그 감정이 안 생겨요. 오로지 약만 탐닉하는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항상 마약 생각이 나요. 처음에는 우연히 호기심 때문에 제가 산 건데 이걸 맛보는 순간에는 참을 수가 없는 거죠, 마약을. 근데 그거를 그 힘든 정도를 말로 표현하면 좋은데 그걸 제가 해드릴 말이 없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마약을 하면서 잃은 게 많아요. 일단 돈도 잃었고 대인관계 박살나고 유일하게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촛불이라고는 부모님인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진짜 이게 마지막 촛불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다르크 생활하면서 점점 더 이제 촛불도 늘어나고 밝아지지 않을까 생각해요.